그 다음 쭉 서치 결과값이 나오고요. 일 번부터요. 이걸 이렇게 눌러보잖아요. 일 번 해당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프롬프트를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플러스 추가될 프롬프트를 제가 넣어줍니다. 이거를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샵으로 해서 제 아이디어 세 가지를 강조, 강조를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강조가 됐죠. 별 표시 두 개로 강조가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방법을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름에서 웹 챗지피티입니다. 웹 챗지피티 이름으로 좀 유추가 되죠. 인터넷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인터넷 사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프롬프트를 저장하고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될 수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이 크롬, 저는 이제 크롬 웹브라우저를 쓰고 있는데요. 여기에 확장 프로그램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크롬 웹스토어에 접속하신 다음에 웹챗 지피티 검색하시면은 바로 여러분들 이 페이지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영상이 하나 링크가 되어 있고요. 둘러보면은 여러 가지 스크린샷, 스크린샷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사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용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주요 기능들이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 자, 챗지피티 프롬프트를 향상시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설명만 가지고는 이해가 잘 안 되실 텐데요. 실제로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건요, 요겁니다. 프롬프트 템플릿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다. 우리가 매번 반복적으로 쓰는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 작성할 때요, 이메일 내용을 어떻게 분석하고 어떤 식으로 아이디어를 담을지에 대해서 주로 쓰는 패턴이 있는데요. 그 패턴을 미리 프롬프트 템플릿으로 만들어 놓으면 쉽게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설치를 하려면 여기에 크롬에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거를 추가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버튼을 눌러주고요. 설치를 하시게 되면요, 하단에 프롬프트 창이 이렇게 보이고 그 밑으로 이런 버튼, 이런 메뉴가 활성화 좀 됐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게 뭔가 의아해 하실 텐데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챗지피티 유료로 쓰고 있기 때문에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지피티 포 얘를 이제 선택을 해서 주로 쓰고 있는데요. 밑에 지피티 삼 점 오 레거시 모델, 이거는 이제 곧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피티 포를 선택하고요. 여기 슬래시를 눌러 명령 메뉴를 엽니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슬래시를 누르면요, 몇 가지, 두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두 가지. 사이트, 검색 결과를 특정 웹사이트로 제한합니다. 특정 페이지의 내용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이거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웹 액세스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버튼입니다. 이거를 켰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할 수 있어요. 이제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아이콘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걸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이 웹 챗지피티 프롬프트를 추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보면요, 디폴트 프롬프트라는 프롬프트가 있고요. 그 밑에는 default English라고 하는 두 개의 프롬프트가 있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어디에 있냐면요, 아까 여기 하단에 오른쪽에 보면요, 디폴트라는 게 있고 default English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둘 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고르는 거예요. 이렇게 고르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새로운 프롬프트를 추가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두 개의 프롬프트 말고요, 새로운 프롬프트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요, 아까 보셨던 그 화면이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요, 디폴트 프롬프트가 뭔지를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걸 이해하시면 전체 구조를 다 이해하시는 겁니다. 보시면요, 여기 물결 괄호 표시해서 web result 이렇게 돼 있죠. Web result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검색 결과값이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커런트 데이트라고 하면요, 오늘 날짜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instruction 해서 한 다섯 줄 정도의 영어 텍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요, query라고 하는 물결 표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reply in 한국어 이렇게 돼 있어요. 보면은 이 물결 표시 이 안에 내용이요, 실제로 웹 검색을 통해서 도출된 결과값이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 물결 표시는 새로운 텍스트로 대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query, 이 query 물결 표시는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프롬프트 창에 입력을 한 그 내용들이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엑스엑스엑스엑스 이렇게 타이핑을 하시면은 그 타이핑한 내용이요, 여기 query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reply in 한국어 이렇게 돼 있죠. 한국어로 답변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거는요, 하단에 any region이라고 돼 있고 any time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한국어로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아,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약간 헷갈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언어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언어 선택. 여기서 이제 한국어로 이렇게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reply in 한국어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어로 듣고 싶다 이러면은 English 이렇게 바꾸잖아요. English 바꾸면 아까 그 reply in 한국어 이게 사라집니다. 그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일본어 하면은 reply in 일본어. 단순히 챗지피티한테요, 마지막에 일본어로 작성해 달라는 그거를 추가하기 위해서 여기 거창하게 언어 모델이 이렇게 쭉 있는 겁니다. 유용하죠? 한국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계속 답변을 한국어로 주는 겁니다. 요거는요, 검색을 검색을 어느 지역에서만 할 거냐 이겁니다. 만약에 여기를 코리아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검색을 할 때요, 한국 웹페이지만 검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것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검색 조건을 검색을 몇 개를 할 거냐, 그러면 열 개를 이렇게 놓으면 검색을 열 개 해서 결과값을 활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 anytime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검색을 할 때 하루 전 결과만 검색을 할지, 그 다음에 일주일 전 뉴스, 일주일 전 관련 정보들만 검색할지를 골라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에 이 세팅 값, 그죠? 검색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검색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더욱 중요한 거는 이 프롬프트, 요 프롬프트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요, 실제로 이 디폴트 프롬프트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참. 그리고 그 전에요, 보면 여기 the number 유알엘이라는 게 있죠. 이것도 자, 이 다섯 줄 제가 설명을 잘 안 드렸는데요. 설명을 드리면요, 위에 제공된 웹 결과물을 사용해서 답변을 달라는 겁니다. 그죠? 자, 여기 보면은요, 웹 검색 결과가 이렇게 나오면은 그거에 대해서 요 query 값을 이용을 해서 답변을 달라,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사이트, 여기 참조, 참조 번호를, 참고 문헌 번호를 붙여달라. 그래서 그 내용을 어디서 갖고 왔는지 여기 유알엘 참조를 하는 번호를 붙여달라, 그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열 개의 이제 유알엘이 도출이 되면요, 아까 여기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던 내용 있죠? 자, 여기서 열 개로 하게 되면요, 열 개의 결과 값이 나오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번호가 매겨지고요. 그 번호, 해당 그 내용에 대한 유알엘 번호를 붙여달라, 그겁니다. 이거를 실제로 해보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챗지피티에서요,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어제 날짜로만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결과값을 한 다섯 개로 제한을 하고요. 지역을 한국어로, 우리나라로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요, 생성 인공지능에 대해 기사를 정리해줘 라고 제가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요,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검색이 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유알엘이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보시면요, 이 프롬프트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 프롬프트, 여기 이 프롬프트, 프롬프트에 보면은 아까 우리가 여기서 봤던 요거, 요 구조대로 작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web search result, 그죠? 보시면은 web search result 보이시죠? 그 다음 쭉 서치 결과값이 나오고요. 커런트 데이트 오월 육일, 그죠? 커런트 데이트 들어가 있죠? 다섯 문장, 다섯 줄의 영어 문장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보시면 맞죠? instruction부터 쭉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입력했던 그 내용 여기 들어갔고요. 한국어로 답변을 받기 때문에 이 한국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요, 생성 인공지능에 대한 연구와 발전이 진행되고 있다. 쭉 설명이 되고 있어요. 일 번부터요. 지금 그거에 대해서 정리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눌러보잖아요. 일 번 해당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프롬프트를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플러스 새로운 프롬프트를 눌러줍니다. 프롬프트 이름을 넣게 돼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여기 지금 보여지는 이름입니다. 여기 default prompt, default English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 하나 추가하는 건데요. 자, 한글로 할게요. 이메일 답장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공해주고 있는 이 query, query 내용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프롬프트에 들어가는 내용이고요. 이 밑에다가 자동으로 추가될 프롬프트를 제가 넣어줍니다. 이메일 답장을 작성해 주세요. 그 밑에다가는 at 표시하고요. 다른 표시를 해도 됩니다. 이거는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인데요. 샵을 써도 되고요. 샵으로 해도 되고요. 시작하는 문장을 고려해서 작성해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 유튜브 채널에서 발송하는 이메일입니다. 이렇게 제가 붙입니다. 자, 이거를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후 다섯 시 이메일 답장 이렇게 하고요. 저장 이렇게 누릅니다. 오후 다섯 시 이메일 답장이라는 프롬프트가 하나 새로 생겼죠. 요거 가서 볼게요. 보시면은 하나가 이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오후 다섯 시 이메일 답장이 생겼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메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요. 안녕하세요, 챗지피티입니다. 제 이메일을 보내는 이유는 우리 회사에서 오후 다섯 시에 경영 전략과 일치하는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하면서 우리 회사는 귀사와 함께 협력해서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성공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첨부된 사업 제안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라고 챗지피티가 오후 다섯 시에게 사업 제안을 하는 이제 이메일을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이메일을 받았고요. 답장을 줄 건데요. 제가 아까 작성했던 프롬프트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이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이메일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고 엔터를 누르면서 줄바꿈을 해주고요. 여기 샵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고려해서 작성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죠. 여기다가 이제 샵을 붙이고요. 제안이 마음에 든다. 네, 이런 식으로 사업 제안서를 검토해보고 연락을 드리겠다. 그 다음에 좋은 파트너가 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세 가지 가이드라인을 제공을 해줍니다. 이게 제 아이디어죠. 그 다음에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프롬프트를. 아, 그 전에요. 디폴트 프롬프트를 바꿔줘야 되겠죠. 오후 다섯 시 이메일 답장 프롬프트 스타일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보내겠습니다. 결과를 보면요. 제가 원하는 대로 작성이 안 됐습니다. 그럴 때는요. 이제 프롬프트를 고쳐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메일 답장을 작성해 주세요. 그냥 이렇게만 하니까요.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랫부분, 이 부분을 이제 수정을 해줄 건데요. 이걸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고요. 여기 가서 이걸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내용을 수정을 할 건데요. 위 내용은 오후 다섯 시가 받은 이메일이다. 이메일 답장을 작성해 주세요. 그리고 내용에서 샵으로 시작하는 문장은 작성 시 고려해서 고려해야 할 내용입니다. 한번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이 프롬프트를 작성을 할 때는요, 테스트를 좀 해보고요. 관련해서 이제 넣으면 좋은데요. 일단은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자, 가서요. 이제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됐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하기 전에요, 제가 마지막에 이 프롬프트에다가 이 부분을 좀 더 추가했습니다. 여기 관련된 내용을 본문에서 강조를 해주세요 라고 제가 요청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 샵으로 시작하는 그 문장을 통해서 작성된 내용, 그 내용을 본문에서 강조, 강조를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제 아이디어가 본문에 어떻게 들어갔는지를 나중에 살펴보는 거죠. 어, 저한테는 유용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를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샵으로 해서 제 아이디어 세 가지를 넣은 내용입니다. 요거를 카피해서요, 답장을 보낼 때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요. 프롬프트에다가 갖다 붙여놓고요. 오후다섯씨 이메일 답장으로 돼 있고요. 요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지금 여기 밑에 그죠? 프롬프트 작성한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죠. 여기 보세요. 안녕하세요, 챗지피티님. 우선 기사에서 제시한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디어에 대해 매우 흥미롭게 생각하고 있다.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generate 하고요. 여기 강조가 됐죠. 별 표시 두 개로 강조가 되는 겁니다. 여기 또 별 표시 두 개가 됐죠. 사업 제안서를 검토해보고 연락드리겠다. 여기 또 별표가 됐죠. 좋은 파트너가 되어. 아, 좋습니다, 여러분. 완벽한 이메일이 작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프롬프트는 이제 제가 계속 반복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보내온 이메일을 넣고요. 그 다음 그 밑에다가 샵으로 제가 쓰고 싶은 이메일 답장 포인트를 넣어주고요. 그걸 통해서 답장을 쓰는 거죠, 챗지피티가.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카피해서 이메일 갖다 붙여넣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중요한 건요, 챗지피티로 작업을 할 때는 항상 꼼꼼하게 그 결과를 체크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수정, 보완하실 부분이 있으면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웹 챗지피티 활용해서, 아, 잠시만요. 하나 더 추가를 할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나는 이 프롬프트를 쓰지 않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웹 액세스 요거를 꺼주시면 됩니다. 요걸 끄고요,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를 들면 라고 하면은 그대로 들어갑니다. 요걸 끄고 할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쓰려면 요거 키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웹을 어, 검색을 해서 하는 경우, 그러면 디폴트 프롬프트 해서요, 여기에다가 어, 여러분들이 검색하고 싶은 내용 검색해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새로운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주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노하우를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기 챗지피티 관련해서요, 다양한 플러그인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지피티 모델을 활용한 서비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후다섯씨에서는요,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내용들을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